폭발물이 설치됐다는.
폭발물이 있다는 내용의.
폭발물을 설치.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흐구구구다. 아니 또 폭탄 테러 뭐냐고. 왜 이놈의 축제는 매번 평화롭게 넘어가는 법이 없냐. 작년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왜 이렇게 폭탄 가지고 난리들이야. 현실 클레 녀석들 아주 문제고만 이거. 자, 이번 사건은 결론만 놓고 보면 십 대 철부지 친구가 인터넷 커뮤니티 게시판에 손가락 좀 잘못 눌리고 족된 거라고 보면 되겠다. 지난 일 일 경기 고양시 킨텍스 한 게임 행사장에 폭탄 가방이 숨겨져 있다는 글을 온라인 커뮤니티에 게시한 십 대가 경찰에 자수했다. 자, 여기서 게임 행사장은 지금 한창 열리고 있는 호요랜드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디씨붕스갤리다. 아이고 별붕아. 이번 범인은 별붕급식 친구였구만. 경찰에 따르면 이일 오전 십 대 남성 별붕군이 부모와 함께 경찰서를 찾아 자수했다. 부모님 가슴이 얼마나 답답하실까 이거. 별붕군은 지난 일 일 오후 일곱 시 오십삼 분쯤 디씨붕스갤의 킨텍스 행사장 대기 인원들의 짐들 중에 폭탄 가방이 숨겨져 있다. 대기 인원들을 해체시키지 않으면 가방을 폭파시키겠다는 내용의 게시글을 올린 혐의를 받는다. 자, 이게 바로 그 별붕군이 올린 글 원본이다. 뭐 솔직히 그냥 딱 봐도 생각 없이 싸지른 똥글이나 다름없긴 한데 옛날이었으면 아무도 관심 안 주고 넘어갔을 테지만 지금은 절대로 올려서는 안 되는 내용이란 말이지 이거. 저런 딱 봐도 장난이겠거니 하는 것들도 설마 장난이겠냐는 생각으로 대충 넘어가다가 끔찍한 범죄 또는 사고로 이어지는 것을 여러 번 겪어왔다 보니 지금은 많이 달라졌잖아. 이제 저런 툭툭 던지는 글 하나하나 모두 엄하게 처벌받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고. 해당 글은 곧바로 삭제됐지만 이 글을 캡처한 커뮤니티 이용자들은 장난일 수도 있지만 진짜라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다며 일일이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거 참 언제나 느끼는 거지만 인터넷이라는 게 참 무서워. 옛날이든 지금이든 어릴 때 모두 벙슨인 시절이 있는 건데 인터넷이 발달되지 않아서 동네 친구들끼리만 벙슨이었다가 자연스레 잊히는 그 시절과 비교해보면 요즘은 한순간에 벙슨짓이 곧바로 박제되어 동네 수준도 아니고 전국에 다 퍼져버릴 수 있으니 더 조심해야 돼. 커뮤를 해도 최대한 눈팅만 하도록 하고 참여한다고 해도 게임 얘기만 하는 게 좋겠지. 어디까지가 장난이고 범죄인지 감이 안 잡힌다면 댓글이든 게시글이든 아예 아무것도 쓰지 말도록 하자. 아, 근데 또 꼭 철없는 나이대라고 웃어넘길 것도 아닌 것이 사오십 대 아지마재들부터 해서 그 윗세대까지도 인터넷에 뻘소리 툭툭 던지고 나서 신고당하고 싹싹 비는 경우가 많다 보니 나이 탓할 것도 아니야. 당시 킨텍스에서는 한 게임 콘텐츠 행사가 열리는 중이었고 다음날 일찍 입장하기 위한 관람객 이백여 명이 미리 줄을 서 있던 상황이었다. 호요랜드에 빠르게 입장하려는 친구들이 금요일 밤에 먼저 와서 줄을 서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글을 올린 친구는 이게 마음에 안 들었나 보더라고. 별붕군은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긴 줄을 서야 한다는 사실에 화가 나서 그랬다는 취지로 경찰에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다. 아마 이 친구도 토요일에 참가하려고 그랬나 본데 확실히 야외에 줄 선 거 보면 미친 수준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왜 괜히 인터넷에 똥글 싸질러서 에이그. 자, 이후 호요버스 측에서도 입장문이 올라왔는데 관할 경찰과 소방당국의 협조하에 전체 행사장에 대한 전수조사가 완료되었으며 위험 폭발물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갑작스런 상황으로 놀라셨을 유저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이거 보니까 갑자기 작년 테러 사건도 생각나는걸. 그러고 보니 그 녀석은 잡혔나 모르겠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여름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열렸던 원신 축제. 평화롭게 잘 마무리되는가 싶더니 핑핑문인지 뭔지가 당시 트위터로 원신 축제 폭탄 테러를 예고하면서 한바탕 난리가 났었다. 이때는 얼핏 보면 그럴싸하게 보이는 실물까지 만들어놓고 테러 예고를 한데다가 원신을 진심으로 증오하고 있는 건지 무슨 원신 중 되져야 하는 이유라면서 이런저런 자료까지 모아서 정리해놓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터진 사건보다는 좀 무게가 있긴 했지. 얘는 그런데 이후 잡혔다는 소식을 접하지 못했거든. 잡았는데 후속 기사나 소식이 없는 것일 수도 있고 못 잡아서 그냥 흐지부지 종결났을 수도 있는데 진짜 폭탄이든 아니든 실물까지 만들고 테러 정당화를 위한 이유까지 정리해둔 걸 보면 애초에 얘는 트위터 계정 생성부터 게시물 업로드까지 우회를 철저히 한 듯 싶다. 그에 반해 얘는 국내 커뮤니티 고정닉으로 테러글을 올렸으니 그냥 잡힐 수밖에 없겠지. 그냥 빨리 자수한 게 좋은 판단이었다고 본다. 그나마 내부 행사가 끝난 뒤에 일어난 소동이어서 행사 하루치 완전 개똥망으로 쳐날리는 정도는 아니었던 게 다행이네. 자, 이러나 저러나 지금은 행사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사람이 많아도 너무 많지. 원신만 해도 사람 미어 터지는데 통합 행사다 보니 장난 없어 이거. 어쨌든 축제 끝날 때까지 새로운 사건 사고는 없기를 바라면서 흐바바 바바바.